Hey man, 들어와 들어와. 분석은 듣고 가야지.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전백승. 오늘의 느바 경기 랩으로 씹으려 본다. 샬럿 대 올랜도 추천 배팅. 승패 샬럿 승. 핸디 플러스 13.5 올랜도 승. 언오버 228.5 오버. 밀워키 대 보스턴 추천 배팅. 승패 밀워키 승. 핸디 마이너스 5.5 밀워키 승. 언오버 226.5 언더. 토론토 대 필라델피아 추천 배팅. 승패 필라델피아 승. 핸디 플러스 1.5 필라델피아 승. 언오버 216.5 언더. 뉴올리언스 대 포틀랜드 추천 배팅. 승패 뉴올리언스 승. 핸디 마이너스 15.5 뉴올리언스 승. 언오버 223.5 오버. 미네소타 대 샌안토니오 추천 배팅. 승패 미네소타 승. 핸디 플러스 7.5 샌안토니오 승. 언오버 237.5 오버. 덴버 대 멤피스 추천 배팅. 승패 덴버 승. 핸디 마이너스 3.5 덴버 승. 언오버 232.5 언더. 골든스테이트 대 LA 레이커스 추천 배팅. 승패 골든스테이트 승. 핸디 마이너스 12.5 골든스테이트 승. 언오버 222.5 오버. 분석은 내가 한다. 배팅에 대한 책임은 니네가 져라.